<laughs>
성공.
어? 이 여자 아니야?
본인들만 할 수 있는 자세 이런 게 있어요?
표정은 있는데
내가 어릴 때 됐거든, 어릴 때? 없는 걸 할게요.
혓바닥도 코에 닿아요.
오.
오! 이거 브릿지. 이렇게 한 다음에
오늘의 컨텐츠는 뭐냐면은 남자들이 못하는 여자들만 가능한 자세로 한번 해볼 거예요.
네.
다 할 수 있습니다. 뭐든지 다요.
넌 처음부터 이미 글렀어.
인정. <laughs> 이게 뭐야?
이게요?
<laughs> 나는 안 될 것 같은데?
난 가능할 것 같은데.
그럼 나도 가능할 것 같은데? 해볼까요?
누나부터 해봐 일단.
이렇게 손을 이렇게 기도 자세를 하고 이렇게 내려가서 무릎에 이렇게 대고 턱을 여기다 이렇게 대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뒷짐을 지라고?
아? 다 되는 거 아니야?
오, 됐어!
통과! 네, 알겠습니다. 자, 진우.
오케이, 가겠습니다. 이렇게?
그리고 뒤로 손 이렇게.
이렇게요?
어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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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이 상태에서 뭐 하는 거예요?
다시 한번 해보세요.
이렇게 돼요.
아니, 잠깐만.
이 여자 아니야?
진우가 밀가루 안 묻히고 입안에 사탕을 먹고 일어난다면은 제가 두 분한테 커피를 쏘겠습니다.
오!
뒷짐져 이제.
이거 먹어.
아?
잘 먹어. 아, 그렇지.
오케이! 인생 실전 갑니다. 김진우 선수. 삐로리로리.
손 빼자마자 머리 박을 것 같아.
실패.
두둔 뜬.
근데 이거 원래 안 되는 거예요, 남자들이?
진우 안 됐어. 진우야! 이거 안 쳐도 돼.
우와.
뭐야 이거?
이 자세 예상했다.
이 자세 하기 어렵다고 들었어.
이걸 누가 못해? 나 평상시 이러고 있는데?
아, 진짜?
나 되게 소녀 감성이잖아.
하나 한번 해봐.
저 이거 되죠?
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성공.
너무 쉽죠?
어, 그렇지, 그렇지.
그냥 올라가가지고 앉고 이거 아니에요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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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거 안 돼. 이건 진짜 안 돼. 이건 진짜 안 돼.
한 발 한 발씩 가겠습니다.
자, 이건 내가 진짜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? 이건 진짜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여기서 가리개나 벌리고 아 씨.
아, 이제 이건 지났어. 그렇지, 그렇지.
포기 포기 포기. 이거 진짜 안 돼. 진짜 안 돼.
마하반야 마라밀다심. 아.
<laughs> 잠깐만.
실패.
실패!
실패.
감사합니다, 정말. 하나님 아버지.
자, 이유를 알려줄게요. 첫 번째는 남자의 무게중심은 가슴 쪽으로 쏠려 있다고 합니다.
아, 어쩐지 제 앞으로 가려면 이게 자꾸 앞으로 쏠다니까 이게.
그리고 여자의 무게중심은 골반 쪽으로 있다고 합니다.
저는 가슴이 없나 봐요.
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남자 골반과 여자 골반의 구조 자체가 달라요. 여자가 조금 더 잘 돌아가는 구조이기 때문에.
나왔지? 남자는 이거지. 비비비비비비비 이건데 여자는 그냥 이거야.
오늘의 느낀 점. 나는 전형적인 남자, 상남자다. I'm a king.
Oh my God.
난 상남자. 아, 어쩐지.
컷, 컷, 컷.
구독.
좋아요.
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
댓글 부탁드려요.